부처님 가르침대로 살자는 이 책에서 나오는데 고스님께서 제일 큰 영향을 받으신 분이 이제 서암 스님이시라고.
예.
예, 문경 운달산 금선대에서도 삼십 대 고스님이 오십 대 서암 스님을 은사처럼 모시고 살고, 봉암사에서도 서암 스님을 조실로 모시고 살아서 이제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고우 스님이 서암 스님 상자다 이렇게 그렇게 알고 있었다고 그러는데, 두 분은 어떤 관계였습니까?
그 고우스님께서도 뭐 늘 그 서암스님 말씀을 많이 하셨죠. 음. 수행자로서의 어떤 그런 그 인품, 음. 인격으로 볼 때는 이제 서암스님 말씀을 많이 하셨고, 그래서 당신이 이제 젊은 시절에 이제 구체적으로는 천구백육십육 년, 육십칠 년 무렵에, 그러니까 고우스님이 서른 살 무렵에 이제 그때 이미 이제 서암스님이 도인으로 알려져 가지고 김용사 그 운달산에 올라가면은 그 금선암이라고 금선대라는 그 유명한, 예, 예, 너 뭐 정말 수, 뭐 정말 네.
아, 그 금선도 있죠. 저도 하늘이 감춘 땅에 거기까지 가서 했는데 정말 높은 고지대 좋은 수행터죠.
빼어난 수행터죠. 네. 거기에 이제 서암 스님이 오신다는 얘기를 듣고 당신 이제 에, 사형으로 모시고 있던 지유 스님, 이제 범어사 방장을 지내신 분이죠. 네. 지유 스님하고 같이 이제 금선대 가서 기다렸는데 서암 스님이 그때 오셨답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제 그때 서암 스님께 처음 인사를 드리고 이제 서암 스님이 금선대 계시면서 이제 지유 스님하고 고우 스님이 그 금선대 같이 살면서 음. 이제 공부를 배우고, 그래서 결제 때는 선방에 갔다가 이제 해제 때는 와가지고 이제 서암 스님 모시고 이제 살으셨다 그래요.
아. 아.
그래서 서암 스님 가풍을 이제 많이 영향을 받았다는데, 서암 스님 가풍은 한마디로 말하면 생활 참선, 음. 생활 수행자였대요. 그러니까 대개는 보면 우리가 이제 선사들이 법문하면 큰 법당에, 법상에 올라가 상단 법문을 하고 주로, 주로 이제 한국 스님 같은 분은 그런 스타일이었다 그러거든요. 상당 법문, 조실 법문 스타일이었다면, 어, 서암 스님은 거기보다는 생활 속에서 밥 짓고 설거지하고 빨래하고 마당에 풀 뽑고 농사 지으면서 그 생활이 그대로 선이라는 거를 이제 말이 아니라 몸으로 그대로 보여주신 분이래요. 그래서 그 당신이 이제 젊어서 서른 살이고 서암 스님이 오십이었다고 이십 년 차이로 만났는데, 그래서 이제 그 그대로 사시는 모습이 그대로 수행인, 예, 그걸 이제 당신이 그때부터 배워가지고 또 서로 서암 스님도 일본에 갔다 오신 분이고 일본에 잠깐 유학 갔다 오셨거든요. 고우 스님도 일본에 잠깐 갔다 오셨고 지유 스님도 일본에 갔다 오시고, 그래서 이 세 분이 약간 그런 인연들이 서로 성품도 비슷하고 기질도 비슷해서 아주 같이 어울리고 가깝게 지내면서 이제 공부를 많이 배우시고, 그래서 늘 서암 스님이 어디 가면 고우 스님이 따라다니셨대요. 그래서 이제 바늘과 실이라는 말도 하고 또 은사상자 같은 것보다도 고우 스님이 말년에 그런 표현을 했어요. 그때는 은사, 제자, 상자보다 그 이상의 관계, 예, 이 선지식과 어, 제자의 그런 관계라고 할 정도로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운달산 그렇게 하다가 나중에 이제 뭐 나중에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천구백육십구 년에 이제 고우 스님이 그 수자도반들과 함께 봉암사를 이제 들어가게 되잖아요. 제이결사를 할 때 이제 들어가가지고 이제 처음에는 어른으로 서홍 스님을 모셨고, 서홍 스님이 이제 종정되시고는 그 봉암사를 떠나셨어요. 그러니까 이제 어른을 모셔야 한다는 논의를 했는데 이제 서암 스님을 모셔다가 법문을 듣고 그랬는데, 그때 무슨 이유인지 서암 스님이 선뜻 봉암사에 안 들어오시고 이제 은적사를 오가시면서 그러니까 이제 고우 스님이 그 결제 선방 짓고 이제 결제할 때 용상방을 이렇게 적을 때 이제 조실 이렇게 해놓고는 이제 서암 스님 붙여놓으면 서암 스님 오셔가지고 이제 결제 해제 법문하러 오셨다가는 그 조실에 그 이름 붙어 있으면 그걸 떼다가 저자 한 주나 선덕자리에 갖다 놓고 그래 가셨대요. 그래서 자꾸 그러시니까 이제 고우 스님이 에, 주지하실 때 한 번은 용상방을 나무로 크게 나무로 새겨가지고 새겨놓고는 이제 서암 스님이라는 걸 조실이 밑에다 서암 스님 붙여놓고는 대못으로 그걸 꽝 박아놨대요. <laughs> 그랬더니 서암 스님이 안 떠, 못 건드리고 그냥 그 조실로 모시. 그러니까 이제 서암 스님이 봉암사에 오래 계시고 뭐 도안사에 돌아가신 거 다 아시니까 존경도 되셨고, 그래서 봉, 그것이 이제 그 서암 스님을 봉암사로 모신 분이 이제 조실로 모신 분이 이제 고우 스님일 정도로 그렇게 이제 아주 가깝게 지냈죠.
서암 스님은 어, 저도 이제 생전에 뵌 적은 있는데, 어, 여하튼 그렇게 굉장히 온화하시고, 그러니까 고스님이 선승들 중에서 참 드물게 언행일치가 된 부분이 이제 서암 스님 이런 분들, 혼해 스님 이런 분들 영향이지 않은가 이렇게 싶기도 하고, 어, 그러니까 한국 불교의 제일 큰 문제는 이제 업만 있지 행위, 말만 있지 행위 없다는 데 대해서 이제 굉장히 저도 수십 년 동안 해보면 그런 것이 참, 어, 참 의구심이 많이 된 대목이고, 적어도 인도처럼 수행정 풍토가 제대로 된 곳이 크리슈나무르티가 오직 하면은, 야, 그 천하에 떵떵거린 그 이런 그런 선지식 인도의 대단한 구루들 치고 제대로 행위 제대로 뒤따르는 인간을 한 놈도 본 적이 없다고 <laughs> 나는 지금부터 한마디도 안 하겠다고 할 정도로 이제 크리슈나무르티가 그렇게 해버렸으니까.
예.
그러니까 한국에서도 이제 그런 문제가 많았는데 서암 스님이 참 그 서울에 다닐 때도 법문한다고 다닐 때도 통일호 열차 외에는 타지를 않고, 뭐 항상 화장지도 한쪽만 쓰시고 <laughs> 그것도 나눠 가지고 이렇게 쓰시고, 어, 요즘 사람들 풍토에서는 너무 꼬질꼬질하다 볼 수도 있겠지만은 하여튼 언행일치 되는 것이 새 시대에 저는 이제 새로운 사표가 아닌가, 그런 점에서, 어, 참 서암 스님이 예, 예, 고우 스님에게 또 영향을 주고 그런 언행일치에 영향을 미친 것이 참, 어, 참 아름다운, 어, 또 하나의 얘기 아닌가. 그 법륜 스님도 서암 스님을 굉장히 정신적인 스승으로, 어, 지금도 가장, 에, 에, 크게 모시고 있죠.
그렇죠. 네. 그렇죠.
에, 그런 영향이 있죠.